구독자 오십만 채널의 비밀이야님께서 전통주 콜라보를 한다고 해서 많은 관심이 모였는데요. 실제로 엄청 빠르게 품절이 되기도 했습니다. 비밀이야가 찾아낸 단 하나의 전통주 도한 청명주 십오 도입니다. 저도 뭐 바로 보자마자 구매를 했고요. 한번 리뷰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비밀이야님이야 워낙 또 미식으로 유명하신 분이시고 고급 식자재나 와인에 대한 굉장히 조예가 깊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께서 전통주를 콜라보한다는 사실에 또 많은 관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비밀이야님께서 또 대인배스럽게 전통주에 대한 쇼츠 영상을 또 제가 활용하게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영상화를 한 적이 있을 정도로 저는 되게 감사드리면서도 리스펙하는 분이기도 한데요. 이 도한이라는 게 어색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 한영석 청명주로 유명한 한영석 발효연구소가 정읍에 위치해 있는데 투자를 받아서 설비를 굉장히 키우고 브랜드도 리뉴얼을 하면서 도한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게 됐어요. 사실 우리나라의 누룩 고수분들은 몇 분이 계세요. 하지만 그 중에서 누룩 명인으로서 이름을 알린 것은 한영석 명인님이 가장 유명하지 않을까 싶은 정도로 제 기억에는 한 오 년 전이었나요? 한영석 청명주라는 정말 초신성 같은 술이 갑자기 튀어나오면서 그때 저는 이제 술담화에 다니고 있을 때인데 아직도 기억이 있어요. 너무 맛있는 술이 나왔다고 하면서 그 소믈리에님이 가져와 주셨는데 성함이 적혀 있으니까 어? 뭔가 이분 누구시지? 과실향도 너무 좋고 산미도 튀지 않고 제 기억에는 그때 나오자마자 배치 일은 바로 품절이 다 됐을 거예요. 그 뒤로도 배치가 나오는 족족 다 품절 대란이 일어났을 정도로 굉장한 인기를 끌었던 분이 또 한영석 명인님이시다. 한영석 백수한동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남기기도 했지만 우리술품평회에서 대상을 받으면서 정말 프리미엄급을 생산할 수 있는 실력도 한번 또 증명을 하신 분이시기도 하죠. 그런 곳에서 아마 증축을 하면서 늘어난 생산량을 커버할 방안들이 필요하셨을 거고, 뭐 그 중에 하나가 수출이겠지만 또 이렇게 대형 유튜버와 콜라보를 해서 스페셜 라인업을 판매하는 것도 그 일환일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술은 비밀이야님과 한영석 명인님과 대동여주도 그리고 데일리샷 네 개의 <laughs> 사자 콜라보로 이루어진 걸로 전 알고 있습니다. 저도 데일리샷에서 구매를 했고 약 일주일 만에 오천 병이 품절이 되었다. 상당한 구매력을 과시한 아주 성공적인 콜라보가 되었다. 가격은 오만 오천 원이고요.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십오 도입니다. 칠오공 기준으로 오만 오천 원이면은 그래도 약주 시장에서는 꽤 프리미엄에 속하는 어, 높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그만큼 명망 있는 분들의 콜라보이면서 또 그만한 맛을 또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시각의 콜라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 역시도 유튜브에서 뭐 와인이나 위스키나 사케 같은 술들을 꾸준히 다루려고 하는 이유가, 저는 전통주 소믈리에이지만 그런 세계의 시각을 가지고 전통주를 봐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이거든요. 어, 와인으로 굉장히 유명하시고 와인에 대한 조예가 깊으시니까 그런 분이 선택한 전통주는 어떤 맛일까? 뭔가 이 술을 마시고 좀 힌트를 얻고 싶은 생각도 존재를 합니다. 이게 기존 한영석 청명주랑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기존 한영석 청명주의 굉장히 독특한 점 중에 하나가 배치가 다르면은 누룩도 다르게 사용을 했다라는 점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술을 제조한다고 하면은 품목 제조 보고를 해서 아, 저는 뭐 쌀 몇 킬로에 누룩은 어떻게 해서 뭐 이걸 어떤 식으로 해서 만들겠습니다 라는 그 레시피를 전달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 누룩이 어떤 종류인지는 어, 바뀌어도 돼요. 한영석 청명주를 만드실 때 다양한 누룩을 써서 배치마다 다르게 만드셨고, 아마 이 술도 똑같은 청명주 레시피겠지만 누룩을 다르게 쓰셔서 다른 맛이 날 확률이 높다. 그 중에서 비밀이야님이 한 가지나 혹은 블렌딩을 해서 선택을 하시지 않으셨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어쨌든 비밀이야님을 리스펙하는 것과 별개로 술은 술대로 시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네요. 비밀이야가 찾아낸 단 하나라고 써있는 걸 봐서 다음에 다른 것도 찾으시면 어떡하시려고 이렇게. <laughs> 아하, 이 병에 좀 남는 스티커네요. 스티커가 다 붙어있을 땐 예쁜데 뒤에가 좀 이렇게 지저분하게 남네요. 라벨은 어떤가요?
예술작품 같아요.
예술작품 같아요. 문양 크게 있는 거는 약간 와인 같은 느낌도 있고, 서명을 하시니까 아, 이게 뭔가 콜라보가 됐구나라는 느낌도 있고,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상당히 연하네요. 색깔이 약간 녹색빛이 섞인 연한 황금빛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찍는 거라 스트레칭 한번 하고, 몸이 긴장하면 또 맛이 잘 안 느껴지기 때문에 맛있었으면 좋겠네. <laughs> 아무쪼록 이 콜라보를 통해 많은 분들이 전통주에 대해 좀 좋은 이미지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서. 음, 향을 맡자마자 약간 무화과가 생각이 나네요. 되게 그 달콤하면서 좀 고소한 느낌. 청사과향도 잘 오는데 과실향도 있지만 쌀의 고소함이 좀 느껴지고요. 약간 기름진 좀 오일리한 느낌들도 어, 생각이 납니다. 약간 그 흑미밥 같은 거 씹을 때 약간 쌉쌀하기도 하지만 조금 기름진 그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 맛있네요. 음, 좋은데요? 입에서는 그 요구르트 같은 발효향이 기존 청명주들보다는 좀 더 오는 것 같아요. 그 되게 산뜻하면서 어, 단맛과 신맛의 균형은 아주 좋네요. 그렇게 단맛이 많이 있진 않은데 신맛 자체가 막 찌르는 신맛이 아니라 과일에서 오는 정도의 어, 아주 마시기 좋은 정도의 신맛이어서 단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도 충분히 입안에서 균형감 좋게 마실 수 있는 스타일이고, 산미는 자두 쪽이나 사과 쪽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향에서 뭐 기름진 느낌은 입안에서는 산미가 워낙 좋기 때문에 딱히 느껴지거나 하진 않네요. 입에 여운으로 남는 게 되게 쌀의 고소함이 잘 남아서 아, 되게 좋다. <laughs> 알코올감이 좀 느껴지긴 합니다. 근데 뭐 이거는 당연히 도수에서 오는 것이고, 열심히 찾으려고 하면 꽃향도 조금 나는 것 같고, 어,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맛있네요. 제가 받는 인상은 기존 한영석 청명주들보다 가라앉아 있는 미니멀한 느낌이에요. 향이 막 화려하진 않고 향을 좀 덜어내면서 대신에 좀 기분 나쁠 수 있는 특성들도 좀 덜어낸 되게 균형감 좋게 잘 만들어 놓은 한 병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도 그런 쪽의 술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굉장히 공감도 많이 되고, 어, 이걸 마시고서 아 이거 별로다 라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다. 향보다는 맛이 좀 더 좋은 약주인 것 같아요. 마시기 편하게, 특히 음식이랑 먹기에도 편하게 좀 기분 나쁠 수 있는 요소들을 많이 제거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제가 감히 뇌피셜을 해보자고 할 때 어쨌든 오십만 채널로서 비밀이야님의 콜라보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구매를 하시니까, 그런데 전통주는 조금 체계가 좀 와인보다는 덜 잡혀 있고 경험하신 분들도 많이 없으신 분야이기 때문에 어, 뭔가 엄청 개성 있는 술보다는 전반적으로 좀 균형감 있는 술을 먼저 선보여서 많은 사람들의 공감대를 좀 얻고 싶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조금 들어요. 어, 조금 더 안정된 느낌이지만 뭔가 좋아하는 스타일 한 스푼 섞은 요 정도의 청명주를 딱 준비를 하지 않으셨을까? 오만 오천 원이면 뭐 좋은 술 한 병 마셨을 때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죠, 사실은. 아, 산미가 정말 좋네요. 개인적으로 조금 걱정 아닌 걱정이 <laughs> 있었거든요. 뭐 제가 걱정할 건 아니지만 한영석 발효연구소가 증축을 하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한 설비에서 기존 술 맛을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느냐에 대한 어떤 소비자들의 궁금증이 좀 있었는데, 물론 이 한 병을 마시고서 해소됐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좋은 느낌으로 잘 이어가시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되게 응원하고 싶은 생산자이면서 좋은 콜라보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